네, 안녕하세요. 밤이 함께하는 스포츠 세상입니다. 자, 이제 금요일 아침입니다. 자, 이번 한 주 다들 고생들 하셨고요. 오늘 하루만 고생하시면 또 이틀 주말이 있으니까 화이팅 하십시오. 자, 오늘 저는 프로토 승부식 7회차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금요일 경기, KOVO 남자 경기, 현대캐피탈 대한항공, KOVO 여자 경기, 흥국생명 도로공사, 축구 아시안게임 경기, 카타르 레바논 개막전, 그리고 라리가 경기, 세비야 알라베스에서 4경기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부터 말씀드릴 거고요. 들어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남자 배구 흐름이 정말 어렵습니다. 계속해서 역배가 나오고 있고, 그리고 뭐 한 세트에서도 어려운 경기들이 펼쳐지면서 점수도 예상하기가 상당히 좀 어렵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제가 배구 경기는 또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 그리고 항상 성적이 좋았기 때문에 단지 뭐 최근에 그 언어바 쪽에 조금 문제가 있더라도 승패 쪽에서는 적중이 잘 되고 있기 때문에 또 그 부분도 참고를 하시고요. 오늘도 배구 두 경기 다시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가 현대캐피탈 대한항공이고, 지금 배당이 보시면은 해외 배당입니다. 해외 배당이 현대캐피탈 1.73 그리고 대한항공 2.05에서 현대캐피탈 정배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뭐 현대캐피탈 너무 잘 나가고 있죠. 감독 교체, 뭐 감독이 못했다는 것밖에 안 되겠습니다. 최근에 흐름을 봤을 때는 현대캐피탈 지금 5연승을 기록하면서 어느덧 순위도 많이 끌어올렸습니다. 상대가 한국전력, 우리카드, 그리고 KB손보, 삼성화재, 어느 팀 안 가리고 승리를 하고 있고, 이제 순위도 6위까지, 그리고 승점도 31점까지 지금 순위를 끌어올리면서 어느덧 4위까지 승점차가 3점차, 이번 경기 승리한다면은 뭐 4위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현대캐피탈이고요. 대한항공은 올 시즌 부침이 좀 있습니다. 이기는 경기, 지는 경기 번갈아 가면서 하고 있고, 최근에는 또 지는 경기가 더 많은 대한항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새로 합류한 용병 무라드 선수의 능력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나오고 있지 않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임동혁 선수에게 의존하는 공격, 거기에 정한용 선수의 받치는 상황, 정지석 선수가 이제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데 그래도 아직까지는 작년의 모습이 나오고 있지 않다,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저는 뭐 현대캐피탈 1.73을 가는 분들도 물론 있겠지만, 최근에 남자 경기 어제 그제 그리고 또 경기를 보면은 상대 전적에서 우위했던 팀들이 거의 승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같은 경우도 그랬고 또 그제도 그렇고 모든 팀들이 상대 전적에서 우위에 있을 때 승리를 한 경험이 있는데, 이번 현대캐피탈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상대 전적이 명확합니다. 대한항공이 5번의 대결을 모두 다 승리를 했습니다. 그만큼 현대캐피탈이 대한항공에게 약점을 보이고 있다. 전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 올 시즌 대결에서도 지금 3번의 대결 3대 0으로 모두 다 지금 대한항공이 셧아웃 승리를 했습니다. 물론 감독이 달라졌고 또 용병이 달라졌지만 그 상성이라는 부분은 무시를 할 수 없기 때문에 최근의 흐름은 현대캐피탈로 one-side하게 흘러있지만 저는 대한항공 쪽에서 승부 의지도 있다 그렇게 보이기 때문에 두 세트 정도는 딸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저는 대한항공의 승리, 대한항공이 두 세트까지는 가져갈 확률이 높아 보인다. 그래서 햄패, 그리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184.5 정도, 이 정도의 기준점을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3대 0의 셧아웃 승리는 거두기는 좀 어렵다 하더라도 두 세트 정도는 가져올 수 있지 않나 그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오버, 그리고 배당 노리시는 분들은 차라리 저는 대한항공의 승리까지 한번 노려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대캐피탈 대한항공 경기는 햄패, 오버, 홈패 이렇게 가지고 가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흥국생명과 도로공사 경기, 이제 2위 그리고 6위와 대결인데, 이번 대결 같은 경우도 도로공사가 어느 정도 경기력이 나오느냐의 싸움이라고 보여집니다. 직전 도로공사가 IBK 기업을 3대1로 잡았습니다. 그 경기에서는 부키리치 선수의 어마어마한 활약, 35득점, 그리고 배우나 선수가 21득점, 1년에 한 번 정도도 나올 수 없는 그런 득점을 하면서 승리를 거뒀는데, 두 선수의 미친 활약 덕분에 IBK 기업의 승리를 얻었습니다. 두 번 연속 그 경기가 나올 수 있을까? 저는 좀 회의적이고요. 지금 흥국생명도 페퍼저축에게 3대1로 승리했는데, 흥국생명 같은 경우는 직전 경기 페퍼에게 1세트를 내주고 2세트도 거의 지는 분위기에서 역전을 시키면서 분위기를 탔습니다. 그래서 분위기 면에서는 두 팀 다 상당히 플러스적인 부분이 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상대 전적에서도 두 팀 백중세를 보이고 있고, 부키리치 배우나 선수가 한 번 정도씩은 터질 수 있는 실력이지만 흥국생명의 김연경 그리고 엘레나 선수는 어느 정도 꾸준한 경기를 나오기 때문에 좀 더 유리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흥국생명 도로공사 경기는 흥국생명의 홈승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지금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이 경기 기준점을 한 180점 정도 기준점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 세트씩만 따온다면은 뭐 충분히 오버의 가능성도 있지만, 저는 이번 경기 최근에 여자 경기 흐름은 세트당 그 득실 마진도 너무 크고 또 저득점 경기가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한 세트를 딴다고 해도 언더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홈승 언더 이렇게 가지고 가겠습니다. 다음은 카타르와 레바논 축구 아시안컵 개막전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배당은 해외 배당이고요. 지금 1.30, 5.00, 10.00에서 카타르 정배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카타르 같은 경우는 피파 랭킹이 지금 54위 정도 되고 있고요. 레바논은 피파 랭킹 107위 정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피파 랭킹이 한 2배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카타르는 직전 경기 우승국이면서 또 이번에 개최국입니다. 그만큼 뭐 전력 자체 레바논을 좀 앞선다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 두 팀의 최근 상대 전적 보시면은 4번 대결 카타르가 모두 다 승리를 거뒀습니다. 2019년도가 마지막이었지만 그래도 4번의 경기 모두 다 승리를 거두면서 단 한 골도 실점하지 않는 카타르의 완벽한 승리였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 뭐 카타르가 최근에 좀 선수 구성면에서 아쉬운 점이 있다 하더라도 레바논 상대로서는 뭐 충분히 승리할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카타르의 홈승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뭐 카타르의 득점력이라면은 뭐 두 골 이상 가져가지 않겠나 그렇게 보입니다. 오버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35분 경기 세비야 알라베스 라리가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세비야는 16위를 기록하고 있고요. 알라베스는 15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순위에서는 알라베스가 한 계단 앞서 있고, 전 승점차도 뭐 플러스 1점 지금 알라베스가 앞서고 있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올 시즌 세비야는 뭐 최악의 지금 경기를 펼치면서 흐름 자체가 너무 좋지 않은 모습으로 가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상대 전적 2승 2무 1패, 세비야가 근소하게 앞서 있는데 최근에 마지막 대결에서는 또 알라베스가 4대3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그만큼 두 팀이 만나면은 뭐 한 점 차의 접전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고, 알라베스가 세비야 상대 뭐 나쁘지 않은 그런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알라베스 직전 경기 베티스에게 스페인 FA컵에서 승리를 했고요. 또 그전 경기에서는 또 소시에다에게 라리가 경기에서 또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최근 두 경기만 놓고 봤을 때는 뭐 상당히 수비적으로 안정적인 흐름을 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알라베스도 나쁘지 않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알라베스가 최근에 상대한 팀들이 지로나, 그리고 레알 마드리드, 소시에다, 베티스, 상당히 끈끈한 팀들, 그리고 성적이 괜찮은 팀들을 상대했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도 뭐 세비야 상대로 원정이라고 뭐 알라베스가 뭐 쉽게 물러날 수 있는 그런 경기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세비야도 직전 경기 FA컵에서 라싱 페롤에게 2대1로 원정에서 승리를 얻었습니다. 가뭄에 콩나듯 승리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지금 리그에서는 그렇게 시원스러운 경기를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홈에서 무승부도 자주 나왔던 경기들이 최근에는 또 무승부도 좀 작게 나오면서 지금 홈에서는 무승부가 최선인 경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2연패 빠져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세비야 입장에서는 무승부에서 좀 벗어나야 되는 그런 경기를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저는 무승부 두 팀이 뭐 지루한 공방 속에서 0대0이나 1대1 무승부 한번 예상해 보고요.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뭐 두 팀 합쳐서 두 골 차이의 승부 언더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4경기 말씀드렸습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렸고요. 오늘 금요일 하루들 고생하시고 또 토요일, 일요일 즐거운 또 주말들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하고요. 저는 내일 아침 프로토 승부식 토요일 경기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